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규리입니다. 새로운 제2과정이 시작되었네요. 이번 제2과정에는요, 여러분들 일본어를 풍부하고 더 세련되게 해줄 좋은 표현들이 가득해요. 이런 말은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그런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표현이요. 그리고 과거형, 따형이 접속되는 다양한 표현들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아마 이번 제2과정은 매 시간이 기대되실 거예요. 벌써부터 기대되신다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제2과정도 재미있게 공부해 볼까요? 시작합니다. 오늘은 결정, 선택을 나타내는 표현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울 단어는 それとも, シャワー, 紙, 誰입니다. 아무리 좋은 표현도 단어를 모르면 쓸 수가 없죠? 그만큼 단어는 기본 중에 기본이랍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꾸준히 공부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단어들이 나왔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それとも입니다. 자, それとも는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뜻이에요. 즉이 샤워. 자, 샤워는요, 우리나라 뜻으로는 샤워라는 건데요. 한국은 샤워라고 하지만 일본은 샤워라고 하죠. 발음이 약간 틀린 거 주의해서 외워주세요. 특히 뒤에는 장음인 것도요. 즉이 紙. 자, 紙는 종이라는 뜻입니다. 즉이 마지막으로요, 誰입니다. 誰는요, 누구라는 뜻입니다. 일본어에 한자가 없다면 지금은 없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실지 모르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큰일이었겠구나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문장이 다 히라가나로만 쓰여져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본어는 띄어쓰기도 없는데 힘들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고마운 한자 우리 즐겁게 공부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배울 한자 종이 지자와 누구 숫자 어떻게 읽는지 그리고 어떻게 쓰는지 잘 보고 설명 들어주세요. 먼저 종이 지자입니다. 종이 지자는 음으로 읽을 때는 시라고 읽어요. 그래서 백지라는 단어는 하쿠시라고 발음합니다. 그리고 훈으로 읽을 때는요, 우리 조금 전에 단어에서 본 것처럼 가미라고 있습니다. 가미는 종이라는 뜻이었죠. 그리고 또 하나 가미라고도 읽을 때가 있어요. 타금이 붙어서요. 우리가 편지라는 단어는 그렇죠, 대가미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금이 붙는다는 거 주의해 주세요.
다음 누구 숫자입니다. 누구 숫자는 훈으로밖에 읽히지 않아요. 자, 어떻게 읽느냐? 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誰ですか 하면은 누구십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눈으로만 하는 공부는 공부가 아니죠. 입도 함께해야 진정한 공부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배운 단어들을 일본인 선생님을 따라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それとも、シャワー、紙、誰。
それとも、シャワー、紙、誰。
큰 소리로 잘 따라 읽으셨죠? 네 라는 소리가 들리네요. 잘하셨어요. 자, 그럼 이제 제2과정 첫 수업에서 어떤 중요한 문형들을 배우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자, 먼저 우리가 음식을 주문하거나 음료를 선택하거나 또는 물건, 날짜 등을 선택하고 결정할 때 공통으로 쓰는 표현이 있죠? 뭘까요? 바로 뭐뭐로 하다라는 말인데요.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써서 이런 공통된 표현이 있는 줄 아마 모르셨을 거예요. 딱 눈에 띄는 표현이 아니라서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 말은 없으면 안 되는 말이죠. 즉 이렇게 표는 안 나지만 정말 중요한 표현 뭐뭐로 하다는 일본어로 何々にする라고 한답니다. 일본어로도 티가 잘 안 나는 표현이라 학생들이 안 외우는 경향이 있는데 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해요. 자, 예를 들면 우리가 何にする? 뭐로 할래? コーヒーにする? 커피로 할게. いつにする? 언제로 할래? 明日にする? 내일로 할래? どこにする? 어디로 할래? 東京にする? 도쿄로 할래? 등과 같이 많이 쓰거든요. 아셨죠? 자, 그럼 이제 뭐뭐로 하다라는 선택과 결정을 나타내는 何々にする를 이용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빨간 종이로 할래요? 아니면 파란 종이로 할래요? 어릴 때 많이 치던 장난이죠? 자, 이것도 선택을 하는 건데 모두 뭐뭐로 하다에 にする를 써서 赤い紙にしますか?それとも青い紙にしますか?赤い紙にしますか?それとも青い紙にしますか? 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올해 수학여행은 제주도로 합시다. 수학여행은 修学旅行이고, 자, 何々にする를 뭐뭐로 합시다 라는 권유 표현으로 만들 때 しましょう로 하면 되죠. 그래서 何々にしましょう라고 하면 되니까 그렇죠. 今年の修学旅行は제주도にしましょう。今年の修学旅行は제주도にしましょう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잘 만들어 보셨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何々にする는 뭐뭐로 하다라는 뜻으로 음식을 주문하거나 무언가를 선택하고 결정을 내릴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자, 다음 표현은요. それとも인데요. それとも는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뜻으로 A, それとも B, A 아니면 B라는 말처럼 A냐 B냐를 선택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콜라 아니면 주스라고 말할 때 이 それとも를 써서 그렇죠. コーラ、それともジュース라고 하면 된답니다. 자, A 아니면 B는 그렇죠. A, それとも B입니다. 자, 다음 표현은요. 역시라는 뜻의 단어 やっぱり인데요. 이 단어의 원래 형태는 やはり예요. 근데 やはり가 강조되어서 회화에서는 やっぱり라고 하는 거랍니다. 그럼 예문을 하나 살펴볼까요? 여름은 역시 바다지요 라는 말을 회화체로 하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夏はやっぱり海でしょう 라고 하면 되겠죠? 요즘은 더 강한 표현으로 やっぱ라고도 해요. やはり,やっぱり,やっぱ 모두 역시라는 뜻이랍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간과하기 쉬운 좋은 표현을 배웠죠? 그럼 이제 이 표현을 더 이상 잊지 않도록 일본 선생님을 따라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赤い紙にしますか、それとも青い紙にしますか。今年の修学旅行はチェジュドにしましょう。
赤い紙にしますか？それとも青い紙にしますか？今年の修学旅行はチェジュドにしましょう。
재미있는 문장 큰 소리로 잘 따라 읽으셨죠? 그럼 이제 오늘도 우리의 초상이 어떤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했는지 잘 들어보세요.
효상 오시에테 시간입니다. 오늘은 화장실에 관련된 일본어 단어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화장실을 나타내는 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그래도 화장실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 네, 바로 토이레죠. 토이레는 영어의 toilet을 일본식으로 그대로 옮겨 발음해서 만들어진 단어라는 거 모두 알고 계시죠? 또 토이레 이외의 다른 표현으로는 네, 오테아라이. 오테아라이는 손을 씻는 곳이라는 말로 이것 또한 화장실을 의미하고요. 또 화장실 이렇게 한자 그대로 써서 개쇼시츠라고 하기도 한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일본에 여행 갔을 때 꼭 알아야 할 표현. 이것은 얼마입니까? 보다 더 중요합니다. 바로 화장실은 어디입니까? 어떻게 말하죠? 네, 그렇죠. 토이레와 도코데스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자, 오늘은 뭐뭐로 하다라는 뜻으로 음식을 주문하거나 무언가를 선택하고 결정을 내릴 때 사용하는 표현 何々にする를 배웠죠? 그래서 빨간 종이로 할래요? 아니면 파란 종이로 할래요? 라는 재미있는 문장은 그렇죠. 赤い紙にしますか?それとも青い紙にしますか? 라고 했어요. 그리고 A냐 B냐를 선택할 때 사용하는 표현 A, それとも B, A 아니면 B를 배우고 やはり, やっぱり,やっぱ 모두 역시라는 뜻의 표현이라는 거 같이 공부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2과정 첫 수업이 끝났는데요. 오늘은 쉬우면서도 잘 안 나오는 표현 何々にする를 배웠는데 자꾸 연습해봐야 내 표현이 되겠죠? 식당 가서 뭐로 할래? 何にする? 약속 잡을 때 언제로 할래? いつにする? 내일로 할래? 明日にする? 이렇게 꼭 연습해보세요. 아셨죠? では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